자, 음, 씨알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어, 컴퓨터 자체에서 뿐만이 아니라 앱하고 연동을 시켜서 데이터를 관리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Dive Story라는 어, 씨알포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 앱을 다운을 받으시고요. 자, 아까 모드에서 보시면은, 어, 쭉 내리시다 보시면은 다운 버튼으로 내리시다 보면은 네, 싱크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싱크 버튼에서 모드를 버튼 누르시고요. 싱크 버튼 활성화가 됐죠? 그럼 여기서 앱에서도 똑같이 Continue 연결을 시킵니다. 네, 그럼 연결이 됐다고 나오는 표시가 이런 표시예요. 자, 그러고 나서 다시 뒤로 가시면서 세팅을 한번 가볼까요? 네. 자, 애플리케이션 버전 and upgrade unit. 지금 최신 버전이기 때문에 저는 세팅할 필요가 없고요. 자, 다시 가셔서 Continue 연결 한번 더 해볼게요. 네, 컴퓨터 다시 연결을 했고요. 자, 씨알포 지금 connected가 됐죠? 자, 컴퓨터에서 뿐만 아니라 앱에서도 이렇게 관리가 가능하고요. 어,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어, 펌웨어나 업데이트가 있다고 한다면은 여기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저는 펌웨어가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펌웨어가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처음 구매하셨을 때는 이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부분 세팅이죠. 자, 세팅 모드로 들어가시면은 아까 여기서 했던 세팅을, 컴퓨터에서 했던 세팅을, 어, 어플리케이션에서 다 진행하실 수 있어요. 자, 날짜 설정도 여기서 다 가능하고요. 십, 어, 저희 한국 시간 열두 시간 단위 시계 표시를 할 거냐, 이십사 시간 단위 표시를 할 거냐, 그 다음에 오토 모드, 기본적으로 스쿠버 모드를 기본으로 할 건지 프리다이빙 모드를 기본으로 할 건지도 설정을 가능하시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미터와 화치, 도시죠. 뭐 피트나 뭐 화, 어, 그런 게 아니라 저희는 메타와 도시를 쓰니까 그런 거 디지털 유니트를 설정하실 수 있고요. 자, 파워 오 분이 되면은 절전 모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오 분이 되면 또 십 분, 삼십 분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버저. 어, 이거는 지금 보시는지 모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저는 진동을 같이 느끼게끔 해놨어요. 그러니까 삑 소리와 진동이 같이 울려요. 어, 그래서 그거 부저를 설정하는 거냐 마는 거냐 라는 내용, 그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라이트 밝기도 마찬가지로, 어, 뭐 배터리 소모는 상당히 길게 되어 있어요. 근데 레벨 오면은 더 밝아질 거고요. 뭐 백라이트를 레벨 일 좀 가깝게 해볼까요? 자, 요렇게 애플리케이션에서 기본적인 설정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뒤로 가셔서, 네, 그 다음에 다이빙 로그도 예전에 했던 다이빙 로그를 쭉 가져오실 오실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있죠. 네. 네, 기본적인 음, 컴퓨터에 대한 유닛에 대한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은 저희가 필요한 음, 다이빙 세팅이에요. 지금 뭐 nitronox, 뭐 피오투, 씨에프 이런 거 나온 거 보면은 이거는 저희와 상관없는 스쿠버 쪽에 대한 세팅이고요. 자, 프리다이빙 관련된 내용이죠. 프리다이빙 타임 알람을 설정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근데 저는 안 하는 걸로 설정을 했고요. 프리다이빙 depth 알람 당연히 사용하죠. 그 다음에 프리다이빙 surface time 알람, 휴식 시간 사용 알람을 사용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뭐 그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 설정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아까 그 컴퓨터에서 되게 단조롭게 표시되었던 내용이 앱에서는 되게 어, 자세하게 나왔습니다. 프리다이빙 타임 알람 일, 이, 삼까지 해서 사십, 뭐 육십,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설정하실 수 있고요. depth 알람도 마찬가지로 세 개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굳이 어렵게 않게 다이빙 전에 굳이 시계 만지지 않으셔도 앱에서 그냥 싱크 걸으셔서요, 설정하시고 다이빙 시작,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urface 휴식 시간도 뭐 내 다이버의 조원들과 협의하에 어, 최소한 몇 분 이하의 텀을 주겠다 한다면 이 알람 설정하는 거 활성화하셔서 사용하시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까지 어, 씨알포 컴퓨터 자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앱 연동을 해서 상당히 효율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거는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런 가격대에 이 정도 편의성을 제공하는 거는 네, 상당히 메리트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 더 중요한 거는 앞으로 계속 개발하고 펌웨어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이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제조사 측에서나 이거를 수입하는 더블케이 측에서도 네, 업그레이드를 꾸준히 해나간다라는 거 좀 더 많이 기대가 되고요. 다음에는 로그를 가지고 로그 자, 여기서 Dive 로그를 간단히 작성하는 법과 어, 한 Dive 로그를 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다음에 설명을 드릴게요.